창세기 이십사 장 오십사 절에서 육십칠 절 말씀. 이에 그들, 곧 종과 동행자들이 먹고 마시고 유숙하고 아침에 일어나서 그가 이르되 나를 보내어 내 주인에게로 돌아가게 하소서. 리브가의 오라버니와 그의 어머니가 이르되 이 아이로 하여금 며칠 또는 열흘을 우리와 함께 머물게 하라. 그 후에 그가 갈 것이니라. 그 사람이 그들에게 이르되 나를 만류하지 마소서. 여호와께서 내게 형통한 길을 주셨으니 나를 보내어 내 주인에게로 돌아가게 하소서. 그들이 이르되 우리가 소녀를 불러 그에게 물으리라 하고 리브가를 불러 그에게 이르되 네가 이 사람과 함께 가려느냐? 그가 대답하되 가겠나이다. 그들이 그 누이 리브가와 그의 유모와 아브라함의 종과 그 동행자들을 보내며 리브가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우리 누이여, 너는 천만인의 어머니가 될지어다. 네 씨로 그 원수의 성문을 얻게 할지어다. 리브가가 일어나 여자 종들과 함께 낙타를 타고 그 사람을 따라가니 그 종이 리브가를 데리고 가니라. 그때 이삭이 브엘라 해로이에서 왔으니 그가 네게브 지역에 거주하였음이라. 이삭이 저물 때에 들에 나가 묵상하다가 눈을 들어보매 낙타들이 오는지라. 리브가가 눈을 들어 이삭을 바라보고 낙타에서 내려 종에게 말하되 들에서 배회하다가 우리에게로 마주오는 자가 누구냐? 종이 이르되 이는 내 주인이니이다. 리브가가 너울을 가지고 자기의 얼굴을 가리더라. 종이 그 행한 일을 다 이삭에게 아뢰매 이삭이 리브가를 인도하여 그의 어머니 사라의 장막으로 들이고 그를 맞이하여 아내로 삼고 사랑하였으니 이삭이 그의 어머니를 장례한 후에 위로를 얻었더라.
할렐루야! 오늘도 주 만나 묵상을 통해 말씀의 기쁨과 생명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 삶을 맡기는 자에게는 놀라운 축복이 임합니다. 그 중에서 가장 귀한 축복은 만남의 축복입니다. 예수님과의 만남은 우리의 인생에 영원한 생명을 선사합니다. 그 밖에도 친구와의 만남, 멘토와의 만남, 배우자와의 만남, 좋은 교회와의 만남 등을 통해 축복을 경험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만남들을 아름다운 관계로 만들어갈 때 행복을 누리게 됩니다. 선한 복음의 열매를 맺으며 영향력을 흘려 보내게 됩니다. 오늘 본문은 이삭과 리브가의 만남에 대해 기록하고 있습니다. 많은 신학자들은 이삭과 리브가의 결혼을 예수 그리스도와 교회와의 관계 예표로 설명하기도 합니다. 과연 어떠한 만남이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신뢰를 바탕으로 한 만남입니다. 우리는 오늘날 신뢰가 손상된 세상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불신이 가득 찬 세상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보이스피싱, 사기, 가짜뉴스 등으로 인해 심지어 주변의 이웃도 믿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기에 소중한 관계들만큼은 신뢰를 쌓아가는 것이 더 중요하고 절실하게 되었습니다. 신뢰가 깨진 관계를 회복하기란 쉽지 않습니다. 말씀을 보면 이삭과 리브가의 만남은 신뢰를 바탕으로 한 만남이었습니다. 어제 본문에 이어 아브라함의 종은 이삭의 아내를 찾는 임무를 완성하였기에 서둘러 주인에게 돌아가려고 합니다. 하지만 리브가의 오라비와 어머니는 갑자기 헤어지는 것이 너무 아쉬웠습니다. 단 열흘만이라도 조금 더 시간을 보내고 싶은 것이 당연한 반응이었겠죠. 하지만 아브라함의 종은 확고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순탄한 길을 열어주셨기에 지체하고 싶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의 뜻이라고 해도 강요할 수는 없습니다. 그들은 리브가의 의사를 물었고 여기서 지체하지 않고 집을 떠나는 리브가의 믿음을 보게 됩니다.
오십팔 절입니다. 리브가를 불러 그에게 이르되 네가 이 사람과 함께 가려느냐? 그가 대답하되 가겠나이다. 무엇이 그녀로 하여금 이렇게 담대한 결정을 하게 했을까요? 하나님을 향한 신뢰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또한 하나님의 사람들에 대한 신뢰이기도 하였습니다. 그분의 주권을 신뢰했기에 낯선 땅으로 시집을 가겠다는 결정이 가능했습니다. 그리고 그녀의 신뢰는 자연스럽게 순종으로 이어집니다. 순종으로 열매를 맺는 만남입니다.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순종은 강요된 순종이 아닙니다. 인격적이며 신뢰를 바탕으로 한 순종입니다. 아브라함의 종이 리브가를 데리고 왔을 때 이삭은 그동안 하나님께서 하신 일들을 듣게 됩니다. 같은 족속과 결혼하기 원하였던 아버지의 뜻, 더 나아가 리브가야말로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배필임을 확신하였으므로 기쁨과 사랑으로 순종하였습니다. 육십육 절, 육십칠 절 내용입니다. 종이 그 행한 일을 다 이삭에게 아뢰매 이삭이 리브가를 인도하여 그의 어머니 사라의 장막으로 들이고 그를 맞이하여 아내로 삼고 사랑하였으니 이삭이 그의 어머니를 장례한 후에 위로를 얻었더라. 이렇듯 하나님께서 맺어주시는 만남에는 사랑과 위로가 있습니다. 이삭과 리브가의 결혼을 통하여 장차 야곱, 즉 이스라엘이 태어납니다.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긴 리브가는 이스라엘의 어머니가 되었습니다. 이스라엘을 통해 하나님의 구속의 역사가 펼쳐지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시게 됩니다. 하나님은 그분의 주권을 신뢰하며 순종하는 이들을 통하여 놀라운 일들을 펼쳐가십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각자에게 하나님께서 맺어주신 소중한 만남들이 있습니다. 그 만남들을 신뢰와 순종 가운데 갖고 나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귀한 만남과 관계들을 감사드립니다. 우리를 축복의 통로로 사용하길 원하시는 주님의 뜻을 깨닫고 소중한 관계들로 신뢰와 순종으로 가꾸어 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